그리고 저기 뭐야, 저 꾸미기가 완료가 됐어요. 어, 마지막 한 가지는, 예, 저는 하고 싶은데, 어, 샵에서는 만료를 하고 계셔가지고 그거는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고요. 그거 제외하고는 다 완료가 돼가지고 저번부터 영상을 찍으려고 찍으려고 했었는데 오늘 밖에 나온 김에 저 영상을 좀 찍었었어요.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저는 통일감이거든요. 그러니까 뭔가를 할 때 통일감이 있게 해야 뭐 일을 해도 제대로 한 것 같고 뭐를 꾸며도 제대로 꾸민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, 예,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가장 기본이라고 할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달았잖아요. 뭐 메타바이저, 그 다음에 저기 뭐야 라디에이터 그릴, 그리고 언더커버, 리어 시트 커버, 예, 이렇게 했는데 혼다 코리아가 일을 진짜 안 하는 게 무슨 이유냐면, 제가 이거를 구매할 당시에 팔월 초에 이제 해야겠다 마음을 먹고 혼다 홈페이지에 들어갔는데, 어, 메타바이저랑 라디에이터 그릴이랑 그릴이랑 그 다음에 리어 시트 커버랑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이십사 퍼센트인가 이십오 퍼센트인가 할인을 했었어요. 그 배너가 있었어요, 그게. 그래갖고 그걸 보고서는 이제, 어, 강북 딜러에다 전화를 했는데 그런 프로모션은 없다는 거예요. 그래갖고 아니 무슨 소리냐, 내가 지금 홈페이지 보고 전화를 했는데 했더니 어 자기네 전산상에는 없는데 어디서 보셨냐고 막 그러시길래 제가 이제 아 그거 그냥 씨비 육백오십 알로 들어가지 말고 네오 스포츠 카페로 해가지고 들어가서 거기서 씨비 육백오십 알 사진을 클릭을 하면 그 배너가 뜬다 알려드렸더니 아, 확인을 하고, 예, 다시 저한테 전화를 주신대요. 그래갖고 알겠다 이러고서는 이제 끊었는데 이제 좀 있다가 전화가 왔어요. 이게 이 년 전에 씨비 육백오십 알 처음 런칭 됐을 때 그때 런칭 기념 이벤트 배너가 배너라는 거예요. 그게 아직도 이제 이 년이 넘었는데 거기 있었던 거고, 그래서 뭐 제가 제보를 해서 그런 건지 모르겠지만 지금 들어가 보면은 사라져 있습니다. 홈페이지에 뭐가 있더라도 일단은 믿으면 안 된다, 혼다는. 예. 확인을 하고 계획을 잡아야 된다. 이게 뭐 제 입장에서는 상상할 수가 없는 일인데, 끝난 지 이 년이 넘은 이벤트를 아직까지 올려놓고 있다는 게 뭐 신경을 뭐 안 쓰는 거겠죠 뭐. 어쨌든 여차저차 해가지고 부품들을 다 주문을 했어요. 부품들을 다 주문을 했는데 문제는 이천이십일 년식이 되면서 요 시멘트색이 추가가 됐잖아요. 리어 시트 커버는 블랙하고 레드밖에 안 나옵니다. 그러니까 이 색상이 추가가 됐으면 그 시트 커버가 나와야 되는데 없어요. 그냥 여기다가 하자면은 검은색을 가-, 달고 다녀야 되는데 그러면은 통일감이 떨어지기 때문에 뭐 궁여지책으로 도색을 하게 됐습니다. 예, 그래갖고 리어 시트 커버도 도색을 했고, 하는 김에 언더카울도 도색을 했, 했는데 어, 도색 퀄리티나 이런 거는 전체적으로 마음에 들게 잘 나왔어요. 잘 나왔고, 한 가지 아쉬운 점이라면 이제 언더커버가 좀 측면에서 봤을 때 차지하는 면이 좀 넓었으면 좋았겠다 싶었는데, 뭐 그거는 뭐 제가 확인 안 한 제 탓이니까. 예. 근데 뭐 전체적으로 만족합니다. 이게 국내에서 순정 액세서리 도색까지 해서 장착하신 분은 아마 없지 싶은데, 예, 안 해도 되는 뻘짓을 해야 돼서, 예, 좀 슬픕니다. 아, 그리고 또 있다. 이제 이 색깔이 추가가 됐잖아요. 그러면 일반적으로 전산에 그러니까 이 시멘트색에 대한 컬러 코드가 등록이 돼야 되는데, 어, 도색업체에서 아무리 전산에 들어가서 봐도 이 색상에 대한 코드는 없답니다. 리어 시트 띄어내고 안에 프레임에 붙어있는 스티커를 보면은 이 색상 코드가 적혀는 있어요. 등록이 안 된 건지 뭐 어떤 이유인지는 모르겠는데, 하여튼 조색업체에서도 아무리 전산을 뒤져봐도 그 코드는 없다. 등록되어 있는 게 없고 심지어 컬러가 무슨 컬러인지도 모르겠다 하셔가지고, 그래서 제가 요, 예, 요, 요 커버를 띄워가지고 가져갔었던 거예요. 그러니까 기계로 이제 찍어서 색깔을 맞춰야 된다고 그러셔가지고, 그래서 기계로 색깔을 찍어 와서, 예, 조색된 색깔을 뿌려서 이제 도색하고 다 완료돼 가지고 받기까지가 제가 한 이 주가 걸렸어요. 이 주. 뭐 중간에 이제 그 도색업체 사장님이 바쁘셔가지고 좀 delay 된 것도 있긴 한데, 뭐 어쨌든 혼다 코리아가 일을 안 하는 바람에 엄청 delay 됐죠. 뭐, 저는 길어야 일주일이면 끝날 줄 알았는데 거의 한 달 걸렸어요. 부품 주문하고 오는 시간에다가 그걸 또 받아갖고 도색업체 갖다 주고, 또 맞는 칼라, 이거 칼라 코드가 없다고 해가지고 또 도색업체에서는 조색업체 또 찾아가서 기계로 찍어오고 막 색상 막 이래저래 막 엄청 delay 됐죠. 그래가지고 거의 한 달 걸렸어요, 이거 하는데. 그 뭐 돈은 돈대로 들고 했지만 뭐 일단은 괜찮은 도색업체를 알게 됐다는 거에 만족을 하고요. 하고 싶었던 컨셉에 맞춰서 거의 다 진행됐다는 거에 만족을 해요. 예. 어쨌든 혼다 코리아 좀 씨발 좀 일 좀 했으면 좋겠어요.